그나저나 부슬부슬 내리던 비가 점점 굵어지는 게 아무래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잘라가자 이거를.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잠깐만 어디야? 왜 왜 왜?
야 이거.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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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완전 크다.
야, 여기 나오는 것 같아.
야, 나갈 수가 없어. 야, 조심해라.
뜯어줘 뜯어줘.
잠깐만.
우와, 뜯어줘.
와, 진짜 크다. 봐봐, 봐봐. 와, 와, 진짜 크다.
찌리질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잎이 약해.
오, 진짜 큰데?
와, 그래서 미끄러져야 되는데 이거. 이거 커?
야속하게도 점점 더 거세지는 비. 이곳이 바로 rainforest, 열대 우림지대라는 게 실감이 나는군요.
그럼 내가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